안녕하세요. 유니티 Korea UGS Solution Architect 방상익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니티 Korea UGS Technical Account Manager 신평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니티 코리아에서 UGS 클라이언트 파트너로 일하고 있는 이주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BR200 이전에 했던 샘플에 이어서 Megacity라는 샘플을 들고 왔는데요. 이전에는 네트워크 모듈이 Photon이었으면 지금은 이제 유니티 DOTS Netcode의 네트워크 모듈을 사용한 큰 프로젝트를 굴릴 수 있는 샘플을 저희가 가져왔습니다. 이제 오늘 영상은 평호님이 이제 처음부터 이렇게 따라가면서 설명을 해드릴 거고 중간중간에 저희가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궁금한 게 있으면 궁금한 게 얼마나 <laughs> 생길지는 모르겠는데요. 일단 이제 사전 이제 녹화된 영상을 평호님의 commentary를 보면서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평호님의 commentary 시작하겠습니다.
네, 우선 Megacity 멀티플레이에 대해서 개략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니티에서 기존에 DOTS 기반 Megacity라는 프로젝트를 제공해 드렸고 그것을 통해서 DOTS가 어떻게 동작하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해당 내용에 대해서는 얼마 전에 그 골드메탈 evangelist님께서 내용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신 적이 있었습니다. 그 내용은 지금 이 페이지 QR코드를 타고 들어가시면은 바로 이제 영상 보기를 하실 수 있고요.
네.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Megacity 멀티플레이 모드인데요. 기존에 만들어져 있던 DOTS 기반 Megacity 프로젝트에 유니티 Netcode for Entities를 탑재해서 멀티플레이를 통해서 Megacity에서 노출되고 있는 그 vehicle들을 타고 경쟁 게임을 할 수 있는 프로젝트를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프로젝트를 다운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Megacity 멀티플레이 GitHub repository로 접근하셔서 pull을 받으시면 되고요. 여기서 주의하셔야 하는 거는 기존에 있던 Megacity 프로젝트와 다른 repository를 쓰고 있기 때문에 멀티플레이 버전을 하고자 하시는 경우에는 이 repository를 보고 따라와서 pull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선 Git에서 그 프로젝트를 pull 받도록 할게요.
이거 원래는 다운받는데 얼마나 걸려요?
그래도 한 10분 정도는 걸렸던 것 같아요. 10분 넘게 걸렸었고 지금 시간을 많이 단축해서 녹화를 해놨기 때문에 빨리 되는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는 꽤 오래 걸리기 때문에 약간 좀 기다리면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 다음으로 이제 git LFS 설정을 해서 이제 큰 파일들도 정상적으로 동기화 될 수 있게 해주시고요. 다음으로 프로젝트를 열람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웃으시는 거죠?
디아블로 보였어.
<laughs> 저희 게임을 테스트를 하는 PC이기 때문에 디아블로도 테스트를 했습니다.
네. 네, Megacity 멀티플레이 프로젝트를 이렇게 열람을 하고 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버전이 일치하지 않는 경우 해당 버전을 설치하라는 팝업이 노출되는데요. 이때 해당하는 버전을 설치해 주시면 되고요. 제가 이 Megacity 멀티플레이 프로젝트를 pull받았을 때 시점에는 202 LTS를 쓰고 있어서 지금 202 LTS 3.3 버전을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거는 202 LTS 이후 버전만 가능한 프로젝트인가요?
네, 현재까지는 그렇고요. 프로젝트를 저희가 이 샘플 프로젝트를 계속 업그레이드 하면은 이거보다 더 높은 버전으로 올라갈 가능성은 있어요. 다음으로 에디터를 설치할 때 리눅스 build support와 리눅스 dedicated server build support를 추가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클라이언트에서 테스트하기 위해서는 윈도우 standalone build support도 추가해 주시는 게 좋고요.
이 빌드, 리눅스 build support도 꼭 깔아야 되는 스텝인가요?
아, 예, 맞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게임 서버 호스팅 서비스에서 리눅스만 지금 지원을 하고 있어서 리눅스 build를 반드시 해주셔야지 저희가 build한 게임 서버를 저희 게임 서버 호스팅에 올릴 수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은 dedicated server support를 반드시 깔아서 dedicated 서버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것을 통해서 렌더링 옵션을 제외한 순수하게 게임 로직만 돌아가는 게임 서버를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리눅스만 되고 다른 OS는 지금 안 되는 거네요.
네, 지금 윈도우 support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직 완벽하게 사용자들한테 공개는 하고 있진 않아서 현재까지는 리눅스를 기반으로 사용을 하셔야 된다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에디터 설치가 완료되었고요. 이제 프로젝트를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빨리 에디터도 열리는데 생각보다 오래 걸리니까 참을성 있게.
거의 뭐 슈퍼컴퓨터.
네, 슈퍼컴퓨터도 이거보다는 좀 더 빠를 수도 있어요.
<laughs>
아, 느릴 수도 있어요. 네네. 굉장히 빨리 열렸지만, 네,
Build가 예. 열고 build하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맞습니다. 이제 프로젝트가 열렸으니까 설정을 할 건데요. 이제 UGS 설정을 좀 진행을 할 거예요. 저희 이 프로젝트와 유니티 대시보드랑 연동하는 과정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org를 설정하고 프로젝트를 유니티 대시보드에 생성하는 작업을 진행할 겁니다.
먼저 제가 갖고 있는 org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고요. Create Project ID를 누르면 이 해당 프로젝트와 연동되는 이 U- 프로젝트가 생성이 됩니다.
이 프로젝트가 미리 만들어져 있는 거를 매칭을 해도 되죠?
네, Use Existing Project라는 버튼도 있는데요. 그걸 누르게 되면 기존에 있던 그 프로젝트의 목록이 나오기 때문에 거기서 선택을 하셔도 됩니다.
지금 보면 서비스에 인증하고 비복스 서비스가 연동이 되어 있는 건가요? 이 프로젝트는?
네, 이 프로젝트 자체의 기본으로 설정되어 있는 옵션들을 지금 노출시키고 있는 건데, 여타 다른 솔루션들을 add-on을 한다고 하면 그거와 관련되어 있는 서비스들도 같이 노출이 될 거예요.
비복스 서비스가 뭔지 모르는 <laughs> 사람들도 있을 것 같은데. <laughs>
그 비복스 전문가분께서 한번 설명해 주시면 어떨까요?
네, 비복스 서비스는 <laughs> in-game에 통합되어 사용할 수 있는 in-game voice 채팅, 텍스트 채팅 솔루션으로 유니티에서 UGS의 하나의 서비스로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네. 이 게임에서 지금 비복스를 써서 음성 채팅할 수 있는 기능도 포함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세팅을 해보고 테스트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 또 궁금한 게 지금 저희가 멀티플레이 서비스도 연동을 할 거잖아요. 지금 안 떠 있는 건 연동이 안 돼서 지금 안 떠 있는 건가요?
멀티플레이는 별도로 그 연동하는 옵션을 포함하고 있지 않아요.
아, 그렇구나.
왜냐하면 멀티플레이 자체는 거기에 들어가 있는 세팅이 원체 복잡한 세팅들이 있고 이제 API를 해서 컨트롤 할 수 있지만 이제 UI를 보면서 하나하나 이제 설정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이제 여기서 여기 딱 그냥 하나로 넣어놓기에는 조금 애매한 감이 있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진행할까요?
네.
네. COPPA 설정까지 마무리를 하고 save를 합니다. 다음으로 이제 dedicated 서버를 build를 할 거예요. build 설정에 들어가서 dedicated 서버로 switching을 하고요. 리눅스로 옵션을 변경을 하고 build를 진행합니다.
아, build 되게 빨리 되네.
슈퍼컴퓨터보다 빨라요.
<laughs>
<laughs>
Build 기다리는 시간 진짜 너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맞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을 때만 해도 대략적으로 load하고 build하는 데까지 해서 4시간 넘게 걸렸는데 성능이 더 개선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꼭 참고하십시오. <laughs> 해보실 분들은.
누구요? 저희 R&D를 말씀하시는 거죠?
<laughs>
<laughs>
이거 이제 나중에 뒤에 가서 이제 그 게임 서버 호스팅 설정을 할 때 여기 이제 실행 파일을 이름을 넣는 칸이 나오잖아요.
네.
이제 그걸 내가 쳐서 넣을 수도 있는데 거기에 그 Dropbox로 해서 찾아서 넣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예전에 할 때 찾아서 넣을 줄 알고 Dropbox를 했는데 내가 올린 모든 파일들이 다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이거를 내가 또 기억을 못해서 다시 또 와서 찾아서 다시 넣고 이제 그랬던 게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R&D한테 이거 좀 바꿔달라 그랬더니 어렵다고.
네.
<laughs>
마침 얘기를 하셔서 그런데 나중에 build를 업로드하고 실행 파일의 경로를 설정하는 스텝이 나오는데 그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x86_64의 확장자를 가진 파일 이름을 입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 미리 유념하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름을 꼭 기억을 하고 안 그러면 다시 또 갔다 와야 돼.
아, 네, 맞습니다.
<laughs>
지금 build는 완료가 되었고요. 이제 대시보드로 넘어가서 게임 서버 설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좀 전에 build한 게임 서버를 업로드하고 build 설정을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이제 게임 build 이름을 입력을 하고요. Operating system 설정을 해야 되는데 아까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직까지는 이렇게 Windows OS를 지원을 하고 있지 않은 상태예요. 다만 좀 있으면은 지원을 할 예정이라서 지원을 하게 되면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irect upload를 설정해 놓고 이제 아까 저장해 놓은 그 파일들을 업로드 해 볼게요. 여기서 좀 주의하셔야 되는 게 이 폴더명을 보면은 업로드하지 말라고 써 있는 폴더가 두 개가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do not ship, but don't ship with your game 이라고 써 있는 이 두 개 폴더를 제외한 나머지 파일들을 드래그해서 업로드해 주시면 됩니다.
넣으면 어떻게 돼요?
그냥 용량이 커지는 거 말고는 없긴 해요.
<laughs>
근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용량을 많이 쓰기
굳이 또.
그렇구나.
때문에 불필요한 파일들을 안 올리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debug 정보들을 포함하고 있는 파일들이거든요. 네, 업로드를 해주시고요.
이것도 빨리 돌린 거예요?
초고속 인터넷.
아, 네. 전부 다 빨리 돌려가지고.
<laughs>
<laughs> 순식간에 올라갔네요.
그러니까요. 네, 지금 버전 1에 해당하는 Megacity build가 올라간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Build가 완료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build 정보를 볼 수 있는 화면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되는 게 버전 옆에 붙어 있는 syncing이라는 태그가 활성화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이 경우는 아직 업로드된 build가 사용할 준비가 되진 않았다는 상황으로 보시면 되거든요. 이것을 확인하지 않고 먼저 build configuration을 넘어가시면은 정상적으로 configuration 설정 정보가 입력되지 않는 상태가 계속 노출이 되는데, 사실 build가 준비가 돼야지만 설정이 되기 때문에 이 스텝을 정상적으로 끝내는 걸 확인하시고 넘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 build 서버 파일들의 숫자가 많거나 아니면은 크기가 크거나 하면은 이 sync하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리거든요. 이게 저희 이제 backend에서 이걸 올리면은 이미지화해서 만들어 놓고 이제 세션 서버들로 내리는 작업을 하는데 그 이미지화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 게 syncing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가면 이제 ready 상태로 변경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지나면 네, ready로 변경됐죠? 이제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이제 build configuration으로 넘어갈 거고요. Configuration 설정 정보를 생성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configuration에 대한 이름을 입력을 할 건데 이거는 나중에 다 설정을 여러 개를 만들어 놓고 swap할 때 쓰이거든요. 그래서 미리 만들어 놓으시는 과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업로드한 Megacity build를 선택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build가 끝났을 때 말씀을 드렸었는데 실행 파일 정보를 여기 입력해 주시면 돼요.
여기서 아까 이야기한 그 파일 이름이 이거를 이제 drop을 해서 리스트를 보고 찾을 수는 없습니다. 이 리스트가 한 페이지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laughs> 저거는 파일 리스트 중에 맨 마지막에 나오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냥 찾을 수는 없고 이름을 외워야 됩니다.
네. 네.
네.
이름을 미리 복사해 놨다가 붙여 넣어도 되고요. 그리고 그 아래에 보시면은 SQP, AS, A2S, none이 있는데 이건 뭔가요?
이제 query라고 하는데 이제 이 binary에 들어가 있는 정보들을 던져주는 역할을 해요. 이제 저희 이제 뭐 Grafana 데이터도 제공이 되고 이제 다른 이제 UDash에 여기 파일 페이지에도 제공이 되는데 이 query를 통해서 어떤 사용자들이 어떤 map에 들어가 있고 그 map에 몇 명이 들어가 있는지 이제 요런 추이들을 다 던져주는 그런 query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SQP하고 A2S의 다른 점은 조금씩 있는데 이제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알맹이는 거의 대동소이하고 이제 프로토콜만 조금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그런 정보들이 준비가 안 돼 계신 분은 이제 none을 선택을 하시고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Launch parameter는 지금 별도로 설정한 거 없기 때문에 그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되는 변수도 없어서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그리고 이제 장비에 대한 그 설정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데 custom을 누르면은 거기에 들어가는 CPU랑 메모리의 그 총 양을 이제 조정할 수 있고요. 저는 일단 디폴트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원래 README에 읽어보면은 CPU랑 메모리 이거보다 훨씬 많이 주게 돼 있거든요.
아, 네네네.
이렇게 해도 돌아가나요?
네, 일단은 제가 테스트하는 환경 자체가 되게 소규모 인원, 한두 명만 들어가서 플레이하는 것을 염두에 놓고 했기 때문에 가장 낮은 tier랑 가장 낮은 숫자로 일단은 설정을 다 했었었어요. 근데 만약에 대규모 인원 테스트를 염두하고 계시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면 README 보시고 거기에 있는 숫자에 맞춰서 설정을 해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네.
README에 몇 명 플레이어 들어가면 얼마를 넣어라 그런 게 다 있는 거예요?
플레이어 숫자까지는 없는데 이제 그 여기에 기본 플레이어가 200명인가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usage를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이제 이만큼은 잡아야지 200명이 다 돌아간다. 네, 그래서 이제 사람이 적게 들어오면은 당연히 CPU가 적게 먹으니까 이제 오늘 저희처럼 작게 설정을 해도 되는데 원래대로 이제 대용량 테스트를 하려면 그대로 설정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 안 돌아가거나 이 서버 backend에서 이제 불완전한 오류로 해서 뱉어낼 수도 있습니다.
뱉어내요?
<laughs> 세션이 닫힙니다. 예, 갑자기. <laughs>
근데 Netcode for Entity가 아마 60명이 최대인 걸로 알고 있어서 200명은 아닌 것 같고.
네. 네. 아. 네. 그러면 64명? 네, 네.
64명.
그제
네.
네.
64명의 그 README에 있는 그 usage로 설정이 되는가 보네요. 네.
네, 지금까지 configuration 설정을 했고요. 이제 fleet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fleet을 생성해 주시고요. Fleet 이름을 입력을 하고 이제 설정 정보를 찾아와서 입력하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Fleet이 뭔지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Fleet은 이제 엄청 이제 내용이 조금 길어질 수도 있어서 이제 이전에 BR200 샘플에 보시면은 제가 이 게임 서버 호스팅의 각 요소들 그리고 이제 각 서비스들을 풀어서 설명해 놓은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참고를 하셔서 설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region은 아시아로 설정을 하고요. 서버가 가용 서버의 최소랑 최대를 입력을 할 수 있는데 일단은 저는 0과 1을 입력을 해서 최소한으로만 준비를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쉽게 이제 fleet 설정이 끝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게임 서버 호스팅은 준비가 완료되었고요. 다음으로 이제 matchmaker로 넘어가서 이제 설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Matchmaker를 활성화하고요. 일단은 저는 이제 SDK가 Megacity에 이미 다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넘어가도록 하고요. Queue를 설정을 합니다. 이전에 이제 BR200 세션에서 queue와 pool이 뭔지, matchmaker가 어떻게 동작하는지도 소개를 했거든요. 그것도 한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디폴트 queue를 만들고요. 최대 티켓 개수도 입력을 합니다.
티켓이 뭔가요?
티켓은 이제 개별 클라이언트가 매치를 하고자 한다는 것을 요청하기 위해 티켓을 생성을 하고 이것을 matchmaker backend에 전송을 하게 되는데 그거 하나하나를 티켓이라고 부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기에 서 있는 6이라는 숫자는 어떤 의미인가요?
총 티켓의 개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6명? 그럼 6명이 티켓을 보낼 수 있는 거예요? 나는 매칭을 시켜달라는 6개의 티켓을 날릴 수 있는 건가요? 그쵸?
네. 그러니까 한 사용자가 하나의 티켓을 전송을 하는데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그 큐 내에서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티켓의 개수가 6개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맞겠죠?
네.
그 다음으로 이제 풀을 생성을 합니다. 개별 큐에는 풀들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 경우도 구체적인 내용은 그 이전 세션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디폴트 풀을 만들고 이 풀은 아까 만들어 놓은 큐에 종속되게 됩니다. 타임아웃 시간을 입력을 해야 되는데 이것을 너무 짧게 하면은 매치가 성사되기 전에 매치가 실패한다는 메시지를 계속 받기 때문에 테스트 하시는 과정에서는 충분히 넉넉하게 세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만들어 놓은 fleet과 build 설정 그리고 region 정보를 입력을 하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이제 룰을 설정을 하게 되고요. 팀 정보를 입력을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matchmaker까지 설정이 완료됐습니다. 이제 한번 정상적으로 매칭이 진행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이제 매칭을 진행을 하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하고 할 수 있고요. 지금 콘솔에서도 이제 매칭을 대기하고 있는 메시지가 노출되고 있죠. 이제 클라이언트를 build해서 멀티플레이 테스트를 진행해 볼게요. 지금 윈도우 standalone으로 switching했고요. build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라이언트 build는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요?
다 오래 걸려요. 그래서
<laughs>
성능도 개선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이제 컴퓨터도 좋은 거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드릴 말씀이 없네요.
네.
이런 얘기 나가도 될지 모르겠네요.
네. 모쪼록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laughs>
네, build가 완료됐고요. 이제 클라이언트를 두 개 실행해서 매칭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네, 매칭 성공했고요. 정상적으로 게임 플레이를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들어가셔서 게임 진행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게임을 저희끼리 해봤잖아요. 게임이 되게 은근 또 재밌더라고요. 근데 맵이 너무 넓어.
네, 한번
<laughs>
누굴 쏴 죽여야 될지 잘 모르겠어서 사실 3명이서 해서 그런 것 같긴
광활한 데서 <laughs> 찾기가
네.
한데 한 60명 이상 다 같이 플레이를 하면 훨씬 더 재미있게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60명 좀 들어오면 너무 정신없을 것 같은데.
아니, 세 명이서 하니까 상대방을 보지를 못해.
<laughs>
어디인지.
<laughs>
<laughs> 맞아요. 네. 오늘 일단은 데모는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다음 세션에서 좀 더 자세하게 그 개별 솔루션 프로젝트들이 뭘 썼는지 어떻게 구현이 돼 있는지도 다뤄볼 예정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평호님의 이제 commentary로 해서 Megacity 샘플 프로젝트를 살펴봤습니다. 뭐 로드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려도 인내심을 가지고 하면 재밌는 또 프로젝트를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살짝 걱정되는 게 계속 그 메가시티에 대한 소개보다는 에디터가 느리다는 얘기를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서 이것은 예.
<laughs> 다음 영상에 평호님 못 보실 수도 있어요.
<laughs> 예.
<laughs> 네, 예, 위에서 컨트롤하고 <laughs> 네, 뭐 웬만 별일 없을 거니까요.
<laughs> 예. 예.
<laughs> 네, 걱정하지 마시고 이 영상이 나간 이후에도 이제 또 있을 거기 때문에 네.
아, 별일 없겠죠? <laughs> 예.
그래서 이제 다음 시간은 이제 오늘 나온 샘플 프로젝트의 이제 구성 요소들, 각각 서비스들이 어떤 걸 쓰였나 이제 그걸 살펴보고 그 서비스들에서 이제 조금 더 자세하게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설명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시청하신 이 영상에 대한 피드백을 남길 수 있는데요. 이제 많은 또 질문도 있을 수 있겠고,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피드백 페이지에 들어가 가시면은 이제 오늘 유익했던 부분 이제 선택하고 또 궁금하신 부분들 남길 수 있어서 이제 저희 이제 이메일 주소를 기입해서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성심성의껏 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더 궁금하신 점이나 아니면 뭐 기업에서는 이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시면 이제 미팅을 요청해 주셔도 좋고요. 이제 어떤 식으로든지 편하게 피드백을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아무 얘기 안 하는 구간이죠?
네.
아니야?
<laughs> 아무 얘기 하셨잖아요. <laughs> 어떡하지? <laughs>
<laughs>